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발 딱딱 짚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목에 있는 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두 손 잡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뻗고. 여자 왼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셋, 넷, 다섯. 왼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왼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 맞았어요. 네, 맞았어요.
네.
요거 잘 보고 이제 배우도록 하고요.
잘했습니다.
다들 옮겨줘.
자, 요거 한 번씩 잡고 한번 해요. 자, 요거야, 요거. 자, 여기서 네, 이거는 또 저 유튜브도 올라가니까.
보는 거. 네, 하세요. 네, 하세요.
자, 8라운드입니다.
시작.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 목에다가 목에 있는 손을 잡고 돌리고 여기서 흔들고 셋, 넷, 다섯, 여섯. 두 손을 잡아요. 다섯, 여섯. 여기서 빠꾸 가면서 이렇게 셋, 넷, 다섯, 네 박자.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나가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동영 다시 찍어야 됩니다. 그거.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나만가 지금이 구름이 흘러간다. 힘을 싣고 사랑 싣고 아니 줄 알아요. 첫사랑 잊어본 그날 그 자리 그리움은 돌아오세요. 봄여름 가을 겨울 언제라도 좋아요. 기다리고 있겠어요. 기다리며 살겠어요. 먼 주인두고에 실하게 울리는데 님과 함께 떠나던 나 혼자 기다리고 너무나 사랑했던 그날 그 자리 그리우면 돌아오세요. 밤이나 낮이나 하나라도 좋아요. 기다리고 있겠어요. 기다리며 살겠어요.
세연이.
힘없게 나도 아가씨. 동녀바람 불어오면 곱게 물든 내 손가락 저녁 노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발 딱딱 찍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목에 있는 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두 손 잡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뻗고 여자 왼발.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하나, 넷, 다섯, 여섯, 넷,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왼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왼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여섯.
셋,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 맞았어요. 네, 맞았어요.
네, 잘했습니다.
요거 동영상에 있는 거 잘 보고 이제 배우도록 하고요.
다들 옮겨줘.
자, 요거 한 번씩 잡고 한번 해요. 자, 요거야, 요거. 자, 여기서 네, 이거는 또 저 유튜브도 올라가니까.
보는 거. 네, 하세요. 네, 하세요.
자, 8라운드입니다.
시작. 네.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 목에다가 목에 있는 손을 잡고 돌리고 여기서 흔들고 셋, 넷, 다섯, 여섯. 두 손을 잡아요. 다섯, 여섯. 여기서 빠꾸 하면서 이렇게 셋, 넷, 다섯, 네 박자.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나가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동영 다시 찍어야 됩니다. 그거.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나와 친구배니 구름이 스쳐간다. 힘을 싣고 바람 싣고 아니 줄 알아요. 첫사랑 잊어본 그날 그 자리 그리우면 돌아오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라도 좋아요. 기다리고 있겠어요. 기다리며 살겠어요. 먼 나루
제가 해볼게요. 여기 서서 보기만 하세요.
진도에 진하게 물드는데 님과 함께 떠나던 나 혼자 기다리죠. 너무나 사랑했던 그날 그 자리 그리우면 돌아오세요. 밤이나 낮이나 언제라도 좋아요. 기다리고 있겠어요. 기다리며 살겠어요.
보세요, 언니.
먼 나루 아가씨.
동력바람 불어오면 곱게 물든 내 장사랑 저녁 노을 불빛 고운 향기는 거리에 떠 나무 속에 자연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내 장가 서북소리 어디 찾아 날개를 접는다. 가을빛 물들어 애기당송 칠면이 찾아올까나 어느 고운이.